러시 러시 B rush.
다 돌린대?
아, 예. 나이스.
둘 잘랐다, 돌리는 거.
올린다.
침착하게.
스파이크 설치.
오른쪽, 오른쪽.
야, 잘한다.
까비.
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제 머리 진짜 단단하네.
돌머리네.
들어와.
아, 쟤 진짜 돌머리에 개 단단인가봐.
나이스.
궁극기 준비 완료.
뭐야?
나이스.
좋았어.
혼자 땅.
어차피 에코였으니까 괜찮은데 이 정도면?
고백이다. 쳐받아도
이제 못 뛸걸?
나이스.
나이스.
안 보여. 괜찮아, 괜찮아.
와, 월샷.
야, 쟤 진짜 왜 이렇게 안 죽어?
와우.
저 돌머리 레이나를 어떻게 해야 되지?
너머로 쏘면
뒤졌다. 노가버프 한번 가야겠다. 애들 B 접근도 못하게 해야겠어.
이러면 또 이거. 나이스.
그러면 무서워서 B 못 오겠지?
스파이크 설치.
딸피다, 그래.
뭐야?
오, 좋았다.
나이스.
누구 좀 사줄 수 있는 사람? 장비가 필요해. 고마워.
갑 안 나오지 않아요, 그러면은?
아, 괜찮아, 괜찮아.
봐봐, 더.
<laughs>
뭐야?
오호, 프락스.
뭐야?
이게 바로 팀.
백차 시간 버려.
벽 아니었으면 잡는 건데.
아,
타이밍 너무 아깝다.
<laughs>
아쉬운 거지.
나이스.
스파이크가 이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히트.
오,
나이스.
뭐야?
이게 바로 노가 모퍼거든.
와, 근데 진짜 오퍼 진짜 잘 쓰신다. 지금
어.
걔 왜 잘 쓰는지 알아?
그것 때문에 이기고 있어, 지금.
그 서든 어택 할 때 스나이퍼였대.
아, 와.
아,
그런 거 말하지 마.
<laughs>
<laughs> 그래도 B를 오겠다. 기꺼이. 야, 이건 오반데?
오,
아니, 달려가면서 머리 헤드 맞춤.
저기 누가 있어?
어, 87. 나이스.
이겨줘. 빙주 해체. 그렇지. 빙주 백사 째고 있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뭐야?
그렇지.
나이스.
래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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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래퍼.
모두 박살내자고.
감사, 감사.
미드, 미드.
A 들어오겠는데 이러면?
아! 에이!
A 설중.
네.
어, 살려.
스파이크 설치.
기름방이잖아.
아, 저지.
아, 살려, 살려. 얘 살려.
야, 이게 안 죽어?
아니, 벽 치지 말고 살려. 그래, 그래.
아, 어.
하고 싶은 대로 해라.
충전이 필요해.
가서 빨리 소바 잡아줘. 해체.
나이스, 해체하는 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해줘.
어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아, 이게 앞으로 나왔네.
나 P13이야.
Nice.
여기.
나이스.
눈을 가려주지.
아, 피해 망상 싫어요. 나이스.
Good. 한 명 더. 빙주야, 빨리 가서 잡아.
뭐야?
아, 내가 잡을래. 아, 까비.
아,
나 노가 오디님.
노가 오딘? 저 오딘 무조건 지켜라.
<laughs>
야, 왜 이렇게 많아?
와.
야, 3명 있는데?
와 돌려, 돌려, 돌려.
그러면은 B에 2명.
돌아가겠다.
오, nice. Nice.
나이스.
나이스.
너가 오딘 어떤데 어떤데?
와, 왜 뒤 안에.
와, 뭐야.
불었어 불었어.
와, 나 진짜 놀랐어. 와.
집 가스 큐트. 해드릴게요. 어, 해줬다.
어, 고맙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세이지님.
죽기 직전까지 힐 줘서 고맙다.
뭐야?
오, 김빙주.
어.
그냥 세이지님 그냥 도구 그 자체였어.
와, 어디 매도잉.
야, 그렇게까지 나한테 피 안 줘도 되니까 목숨부터 살려.
<laughs> 어딘지 몰랐어요. 여기죠?
어.
그렇지.
레이나 큐트. 지금 죽으면 안 돼.
돌릴까?
이거 돌려도 될 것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파란색.
아, 까비. Nice. Nice.
뭐야?
아, 좋았다, 좋았다.
나이스.
야,
너무 좋았다.
So easy.
이거 너무 쉽다.
공격팀 승리.
아, 쉽잖아.
되도록 일선. 나 어떤 캐릭터든 일선 가능함. 못 참겠어. 감시하고 막 그러질 못하겠어. 일단 튀어나가서 싸우고 싶어. 그래서 맨날 뒤져. 이번엔 그럼 좀 나갈 땐 나가고 참을 땐 참아볼게.
참을 줄도 알아야 돼.
수비니까 일단 한번 앞으로 나가볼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삐껴갔네. 계단에 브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헤븐 헤븐. 아이고야.
와.
네.
Nice.
하나 더.
아.
아이고 까비.
데드로 31. 메인.
하나 더 있겠다.
내 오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내 오딘 좀 잘 지켜주라. 내 오딘.
나이스.
어디. 소미가 먹어도, 이거 싼 거잖아.
불독 내가 사드림. 요청하셈.
저만큼 돈 갖고 있으면 딱히 요청 안 할 것 같은데.
아니, 그 말만 안 했어도 완벽했는데. 나 도로 팔았는데. <laughs> 진짜. 아니.
처음부터 잘 했어야지.
아, 데드록 38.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여기 아니면 여기일 거예요. 형님 벽 치고 해체해요. 해체.
아.
어이구야, 이러면 해체를 어떻게 좀 힘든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ughs>
반해체함.
할 수 있는 거 다 한 거야.
오, 잘했다, 소마.
네.
이거 인정.
어.
죽기 직전까지 반해체한 너의 모습
체념하고 반해체함.
어.
멋있었다.
나 쫄고 튀지 않았어.
야, 잘했으니까 총 사줄게.
어.
돈만.
어, 나.
나 있다, 돈.
돈 좀 남는 사람?
아씨.
<laughs> 아, 아이씨라.
<laughs>
아, 나도 모르게 아이씨가 나왔네.
갓진지 IC 하는 거 처음 본다고?
헤이, 꼬마 친구!
갓진지 욕 잘해.
응원 좀.
어색할 뿐.
어, 안 할 뿐이야.
나 욕 잘해.
아니, 근데 욕을 안 하는 건데 해도 어색해.
오, good.
오.
<laughs> 처음 시작할 때 벽에다가 준내 칼질해. 이 테니스 공 녀석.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진짜 어디서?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왜?
오.
라스트 계단.
아.
안 돼!
나이스.
나이스.
오퍼 좀 먹어주겠니?
알겠니?
할 게 없네. 우리 팀 알아서 다 하네.
어!
놓쳤다.
매운한 폭포 밀겠는데.
일로와, 이 녀석아. 어디서 궁으로.
나 오퍼 해봐도 돼?
해.
와, 나 오퍼 처음 써봐.
다 오퍼스네?
<laughs>
<laughs> 다 할 줄 몰랐지.
아이고야.
오, 뭐야.
나이스.
아!
하나 더. 사이트에 오딘. 안쪽 처리에요.
브림스톤 80. 아이고, 빙주 잡혔고요.
아.
오, 소미.
하나 더.
너 살려주는 거야?
빙주는
아니, 그걸 못해.
어이구야.
아!
<laughs> 잘했어.
별로야?
왔다.
나이스.
와, 진짜 개빡침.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희망 까드릴게요.
오우씨, 나 던질 뻔했네. 나이스.
왜?
뭐야, 왜 안 죽어?
쇼쇼쇼 쇼들 쇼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궁극기 준비 완료.
어, 킬 안 받고 그냥 가지.
라스트 뒤였는데 지금
아, 좋아요. 에이스 안 주고.
아,
농담입니다.
가야지, 가야지. 전진다.
올라왔다.
오늘 실버 간다고.
Good, good, good.
헤븐의 네온.
오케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뒤치 몰라요? 나이스.
오.
오프 한 번만 들게요.
어, 나도 오빠.
해봐, 해봐.
오, 뭐야. 나이스.
아이고, 아깝다, 소마.
아군이 한 명
아이고, 까비.
아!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오, 예.
오!
과연 이 싸움을 끝낼 것인가?
사이트에 있고 넌 설치를 해야 돼.
네온 피 몇이야, 얘들아?
네온 95, 95.
95 권총 들어.
야, 안 해.
까비.
아,
어디서 영웅 하려고 안 되지. 살짝 기대했지?
아, 내 마무리.
안 돼.
아, 오퍼 짜릿하네.
맛있지 않냐, 오빠?
어, 아, 오퍼 해야겠다, 이제.
아니, 허락받고 써. 우리는 허락받고 써야 돼.
야, 개구나,
재장전 중.
나이스. 계단 피마, 계단 피마.
아, 진짜 저지, 진짜. 오.
뭐야?
어, 죽기 전에.
오, 씨.
오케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짜이 짠.